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간에는 자, 이거 준비해놨는데 시가잭 C타입 충전이 가능한 거고 20W짜리고요. 두 번째 맥세이프입니다. 이거를 제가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맥세이프를 차량에 이식해서 이제 무선 충전이 되도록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혹시나 몰라서 샀는데 이것도 이제 맥세이프용 이제 차량용 거치대인데 저는 요걸 사용하지 않고 정품 맥세이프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요건데 맥세이프 안에 끼일 수 있는 거예요. 요것만 동그란 것만 빼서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우선 차근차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요거를 차량에 어떻게 이제 매립해서 이식하냐. 저는 항상 매립을 하죠. 이제 이전에 쓰던 건데 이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가잭 배선 두 개를 안쪽에서 따서 여기에다가 요 소켓, 이제 시가잭 소켓을 이제 추가하는 거예요. 근데 안에 해가지고 요걸 넣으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은 이제 일반 사람들은 요걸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배선을 따서 그냥 아예 직접 뺄 거예요. 중요한 거는 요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빨간 게 플러스, 검은 게 마이너스인데 요 선을 따실 때 중요한 게 요 앞에 부분이 플러스, 요 옆에 부분에 튀어나온 게 마이너스예요. 그렇게 아시면 돼요. 요 끝부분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 그러면은 요거를 다른 걸 먼저 진행을 해서 이제 확인, 이제 진행을 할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자, 배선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고, 원래는.
어차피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 빼버리고. 자, 이걸 이렇게 붙일 건데 가공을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이게 자석인, 왜냐면 이게 마그네틱이니까 이걸 여기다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생각을 해봤는데 양면 테이프로 하지 말고 여기를 나중에 순간 접착제로 여기 붙여버릴게요. 이렇게 안 떼어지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버리는 거. 그리고 이거 선을 이렇게. 좋아. 이렇게 차에 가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선을 다 준비했고요. 요거를 탈거해서 이제 시작을 해야 돼요. 자, 우선 제가 집에서 만들어 놓은 게 이거 있잖아요. 여기서 플러스는 파란색, 검정색은 마이너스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럼 마이너스를 먼저 마이너스 부분에 연결해주세요. 마이너스는 검정색 알고 계세요? 이제 플러스는 노란색 연결해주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오, 됐다. 충전되죠?
충전되죠? 오, 씨발. 뭐 그렇게 세진 않네요. 이 케이스가 정품 케이스로 했는데 이 정도면 돼. 이렇게. 예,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자, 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아, 이것도 풀어야겠네. 이 선 빼려면은. 여기서.
이거 안 해도 되겠는데? 할까? 그래도 할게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짠! 네, 잘 됩니다. 맥세이프 이제 차량 이식 작업은 끝났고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요게 이제 차량용으로 전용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이전 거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정품 맥세이프 충전을 사용하고 싶어서 이렇게 작업을 한 거고요. 만약에 이제 요걸 사용 안 하고 사제로 사용하시다면 요걸 구매하시면 돼요. 요거는 링크 따로 이제 보내드릴게요. 배선 같은 경우에도 저는 납땜을 해서 이렇게 연결했지만은 그거는 일반적으로 힘드시잖아요. 요거 소켓이에요. 요걸로 구매해서 작업도 가능하시고, 만약에 아니면 순정 소켓 구매하셔서 배선만 따서 이제 작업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그리고 이제 배선 정보는 제가 다 알려드렸죠. 이제 시가잭 거기 커넥터 보시면 노란색이 이제 빨간색이랑 연결하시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검정색, 검정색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작업하면은 이제 지금처럼 저랑 똑같이 작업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USB 허브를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하실 때 저는 무선 카플레이 모듈에 연결해서 진행을 했는데, 만약에 그 무선 카플레이 모듈이 이제 없다면은 저처럼 따로 소켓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응용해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그것도 링크 추가로 밑에 하단에 이제 작업 영상 이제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처럼 이게 좀 불편한 거 있으면은 개선해서 응용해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이제 이런 정보 같은 거 많이 올려드릴 거고요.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